올 시즌 행복 축구를 추구하고 있는 상주 상무가 여전히 치열한 우승 경쟁을 펼치고 있는 전북 현대와 올 시즌 세 번째 맞대결을 치릅니다. 하나원큐 K리그원 이천이십 오늘 이십삼 라운드 경기입니다. 상주 상무와 전북 현대와의 경기를 지금부터 현영민 해설위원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경기에 나서는 양팀의 베스트 십일 소개합니다. 상주 상무는 박지민 골키퍼가 상주 데뷔전을 치릅니다. 그리고 백포라인의 심상민과 고명석, 우주성과 안태현, 그리고 이선 미드필드 라인에 김민혁과 박영우, 그리고 오른쪽에는 이동수입니다. 그리고 공격 라인에는 송승민, 오세훈과 정재희가 공격을 책임집니다. 오늘 원정 경기에 나서는 전북 현대입니다. 골키퍼의 송범근, 오늘도 백라인 왼쪽부터 이주영과 김민혁, 홍정호, 오늘은 최철순이 오른쪽을 지킵니다. 그리고 중앙에는 손준호, 이선 공격 바로우와 쿠니모토, 김보경과 오른쪽에 조규성, 그리고 원톱에 오늘은 구스타보가 공격을 이끌게 되는 전북 현대입니다.
박지민 선수가 계속해서 좀 바빠지게끔 전북이 공격적으로 몰아쳐야 되는데 전반 십 분까지는 상주가 거의 일방적인 주도권을 바탕으로 경기를 좀 풀어나가고 있습니다. 잘 돌아왔어요. 송승민.
빠르게 송승민이 왼쪽에서 박스 안쪽까지 한 번 더 접어놓고 낮게 깔아줍니다.
열렸어요. 송승민.
자, 문전 앞에 그대로 왼발 슈팅!
열렸어요. 정재희.
달려들면서 정재희의 왼발에 걸렸습니다만 너무 높게 뜨고 말았네요. 홍정호도 박스 안쪽 투입돼 있고요. 손준호가 계속 두 팔을 듭니다. 그리고 오른발 코너킥이 높게 반대 방향 길게 올라오는데요. 낮게 밀어주고요. 걷어냅니다. 다시 김보경. 자, 굴절되고 이주영이 쫓아갑니다. 다시 왼쪽 측면 밀어주고 손준호, 손준호!
살아있어요. 손준호. 손준호 열렸어요.
그대로 오른발 슈팅!
손준호!
하지만 정면.
조직적인 측면에서도 고명석이 일곱 경기, 우주성이 다섯 경기만 경기를 뛰었으니까 뭐 전체적인 조직에 있어서 아, 저 끊어냈어요.
네. 자, 지금 구스타보가 빠르게 어깨 싸움 이겨내고요.
구스타보 살았어요. 구스타보.
박스 안쪽 밀고 들어갑니다. 자, 지금 무려 이제 두 명이 에워싸면서 먼저 공을 가져갔고요. 박용우 접어놓고 조규성의 압박, 탈압박에 통했네요.
자, 잘 끊었어요. 김보경 열렸어요.
그대로 왼발 슈팅!
김보경!
김보경의 왼발에 걸렸는데 이번에 높게 뜨고 말았습니다. 최전방에서 자, 박용우를 밀어붙였던 우주성까지, 그리고 구스타보가 공을 따냈습니다. 그리고 두 명, 세 명 사이 밀고 들어갔던 구스타보의 공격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무리는 김보경의 왼발에서 지금 지어졌는데요.
이 볼을 최대한 박지민 선수가 경기를 좀 편하게 치를 수 있게 저 올라왔어요.
다시 올려주는 구스타보 헤더!
구스타보, 구스타보!
높은 신장을 활용한 구스타보 헤더가 머리까지 연결되는데 살짝 높게 뜨고 말았네요. 하지만 모라이스 감독은 박수로 격려해줍니다.
득점 올리는 루트 중에서 또 가장 쉬운 방법 중에 하나인 바로우의 크로스, 구스타보 헤딩.
네.
아쉽게 또 골문 위로 벗어났습니다. 지금 최근 전북의 경기를 치르는 게 매 경기 지금 우승을 다투기 위해서 박빙의 승부니까 아, 끊어냈습니다. 정재희.
자, 볼커트 만들어졌고요.
정재희 열렸어요. 정재희 열렸어요.
정재희가 중앙으로 밀고 들어가고 그대로 오른발 슈팅!
정재희. 정재희.
하지만 김민혁의 뒤꿈치에 걸렸습니다. 빠른 역습, 슈팅으로 마무리 지었던 상주의 공격. 그리고 마지막에는 파울로 끊어집니다.
아, 확실히 좀 수비벽에 막히긴 했지만 정재희의 스피드 날카로웠습니다.
네.
자, 바로 측면 열렸습니다.
바로우의 스피드 툭 치고 밀고 들어가고 그리고 반대방에 올라갑니다.
바로, 바로 열렸어요. 바로 조규성!
조규성의 머리! 연결되지 않았어요. 키를 넘겼습니다. 빠르게 쫓아가고 살려내고 뒤쪽 돌려놓습니다. 최철순 중앙으로 손준호가 띄워주고 구스타보, 구스타보!
구스타보, 구스타보!
와, 오늘 구스타보의 머리가 상당히 바쁜데요.
먼 거리 달려가면서 슈팅으로 뚝 떨어지는 공. 자, 일단은 송범근이 쓰러지면서 공을 따냅니다.
약 한 삼십 미터 지점이었는데 박용우 선수가 날카로운 중거리 슈팅이 또 한 차례 시도가 됐습니다.
자, 상당히 먼 거리에서 달려가면서 박용우 선수가 오른발에 한번 슈팅을 얹혀봤습니다. 그 앞에는 바로우. 바로우가 잡고 왼발로 계속 올려주는군요.
구스타보, 구스타보! 상황은 그렇게 많이 또 펼쳐지지는 못한 또 상주입니다.
네, 전방으로 찔러주고 중앙으로 밀어줍니다. 연결됐고요.
자, 잘 돌아왔어요.
앞쪽으로 이어지는 거 연결돼 오세훈의 왼발 슈팅!
오세훈 열렸어요. 오세훈!
자, 지금은 태클이 좋았네요. 자, 이 태클 때문에 맞고 굴절되면서 침착하게 공을 따냈던 송범근이었습니다. 자, 쿠니모토가 다가오자 다시 한번 돌려놓습니다. 고명석 앞쪽에 이동수 낮게 깔아주고 자, 연결되는군요.
잘 돌아섰어요. 오세훈 열렸어요. 오세훈!
첫 터치 좋았고 터닝까지, 그리고 왼발 슈팅까지 높게 떴던 오세훈의 왼발.
오세훈!
홍정, 홍정호 찔러주고 김보경 돌아섭니다.
잘 돌았어요. 김보경.
자, 두 명의 선수가 오른쪽으로 쿠니모토가 이어받고 빠르게 올려주는 것, 이번에 바로 쪽.
좋았어요.
하지만 연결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태클!
어우.
휘슬 울렸고 피케이가 주어집니다. 쿠니모토의 크로스. 자, 키를 넘겼죠. 자, 안티언이 일단 퍼스트 터치, 그리고 일단 밀어내는 과정에서 김보경과 겹치는데요.
최상엽 주심은 과감하게 일단 페널티킥을 찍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좀 하고 있네요.
최상엽 주심이 자, on-field review를 위해서 모니터를 보기 위해 달려갑니다. 과연 어떻게 판정이 떨어질지. 태클이 먼저 들어가고 자, 여기에서 발을 뺐거든요.
박스 안에서 걸게 되면 페널티킥.
자, 확인이 끝났습니다. 최상엽 주심의 판정.
아, 그대로
자, 지금은 <laughs>
그대로 이제 걸리지 않았다고 본 거죠. 마지막에
원심이 유지가 되지 않으면서 피케이가 날아갑니다.
뭐, 네, 이, 이 선수도 창의력을 가진 선수라 미드필드에서 뭐 번쩍이는 플레이들을 순간순간 보일 수 있는 선수입니다.
네, 짧게 던져놓고 안태현 이어받습니다. 그리고 원터치 돌려놓고 김민혁 박스 안쪽으로 밀고 들어가고 두 명 사이. 자, 계속 밀고 들어가고 송범근.
어우,
오, 지금은 위험한 상황이 연출이 됐습니다만 일단 자리를 잘 지켜냈던 송범근 골키퍼입니다.
아, 문전 쪽에서의 혼전 상황인데 우당탕 우당탕 하면서의 일단 볼 처리는 됐는데 최상엽 주심이 잠시 경기를 멈춰뒀습니다.
네,
김민혁 선수가 김민혁 선수가 김민혁 선수를 좀 걷어차려는 동작이었는데 뭐 그 큰 문제 없이 일단 파울이 선언이 되진 않았습니다.
네. 이번에는 구스타보를 보고 쏩니다. 그리고 머리 맞고 떨어지는 공. 자, 이렇게 떨궈놓고 바로우가 마무리를 지어주는 이런 전략을 선택하고 있는 전북현대인데요. 자, 지금은 두 선수가 조금 위험한 상황이 연출이 됐어요.
미드필드에서의 플레이가 원활치 않으면 이제 간결한 공격 전개도 또 만들 수 있으니까
네.
지금 최철순 선수가 박동진 선수, 오,
자, 지금 아, 오, 최철순 선수가 지금 밑에서 깔리는 장면인데요. 전북현대 먼 거리 달려가면서 그대로 슈팅까지. 하지만 원바운드 된 공을 차분하게 공을 따냈던 박지민 골키퍼입니다. 이만큼 좀 더 전방에서 압박으로 공격적으로 경기를 풀어가고 있는 상주가 지금 통하고 있다는 얘기가 될 것 같은데요. 자, 지금은 바로가 꺾어주고 조규성 들어갑니다. 조규성 박스 안쪽까지. 아, 지금 어깨 썼네요.
자, 지금은 이제 상주 진영에서 전북 현대가 계속 공을 돌리고 크로스 시도하고 하지만 마무리가 만들어지지 못합니다. 다시 한번 반대쪽 길게.
떨어졌어요.
자, 구스타보 오른발.
고!
일단 발에 맞고 굴절.
선수들이 이제 체력적인 어려움을 겪을 수 있었는데 이제 전반전에 안 좋아. 잘 들어왔어요.
쿠니모토 쪽으로 연결. 오른쪽 측면 밀고 들어갑니다. 그리고 김민혁과 일 대일. 쿠니모토, 쿠니모토. 자, 지금 박스 안에 살아있고요.
살아있어요. 쿠니모토 조규성.
뒤쪽에 조규성. 그리고 자, 지금 이게 슈팅이었나요? 너무나 높게 크게 벗어납니다. 모라이스 감독은 김보경 선수를 교체하는군요. 그리고 이제 첫 번째 교체 카드 이승기 선수가 경기에 투입되는 전북 현대입니다. 자, 박지민 선수가 갑자기 주저앉으면서 근육 쪽에 좀 경련이 일어난 것 같아요.
박재민 선수가
조규성,
결국 체력이 떨어지다 보면 경기 템포가 떨어지고 경기 템포가 떨어지면 득점 확률이 좀 떨어질 수밖에 없죠.
쿠니모토, 김민혁이 전방으로 조규성 머리로 떨궈놓고 자, 구스타보 쪽 구스타보 등을 지고 있습니다.
아, 구스타보.
뒤쪽에 이 오른발 슈팅!
이승기!
교체 카드 적중 이승기! 일 대 영으로 앞서나가는 전북현대 드디어 선제골이 터집니다.
결국 박스 안에서 구스타보가 버텨주고 들어오던 이승기에게 이승기 선수도 여기서 이제 센스 있게 가볍게 인사이드로 박지민 선수가 지키고 있는 골문을 열어주시면서 전북이 선제골을 기록을 했습니다.
네,
확실히 센스가 있네요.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안태현 선수가 도전을 하긴 했지만 여기서 가랑이 뭐 박지민 골키퍼도 워낙 땅볼로 깔리다 보니까 이 볼을 막지를 못했습니다.
네, 네. 심상민이 이제 도움닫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달려가면서 먼 거리 박스 안쪽까지 김민혁 머리 뒤쪽에 연결, 슈팅!
아, 살아있어요.
송범근의 펀칭! 여전히 살아있고 뒤쪽 밀어주고 자, 지금은 슈팅까지 한번 연결이 됐습니다만 아, 지금은 강하게 맞지 못했죠. 중앙에서 전방으로 높게 띄워줍니다.
아, 살아있어요.
박세진을 받고요. 맞고 연결됩니다. 자, 지금은 굴절된 공이 박세진 쪽이었는데요. 송범근의 판단이 좋았네요.
그렇죠. 홍정호와 김민혁의 사인 미스가 한번 나올 뻔했는데 송범근이 빠르게 판단을 잘했습니다.
네.
두 선수의 패스 미스가 한 차례 나왔고요.
네. 그리고 전방으로 띄워주는 구스타보의 머리 골대!
아, 구스타보 살았어요. 구스타보!
그리고 조규성이 달려갑니다. 여전히 공은 살아있고 자, 반대쪽에 구스타보 있죠. 다시 한번 올려줍니다. 쿠니모토! 앞선에서 쿠니모토가 먼저 헤더로 잘랐습니다. 하지만 골문을 외면했던 쿠니모토의 헤더.
두 차례 결정적인 상황에서의 구스타보의 헤딩 슈팅은 골대를 맞고 나왔고 조규성의 크로스가 다시 한번 쿠니모토의 머리에 걸렸는데 이 회심의 슈팅 역시 골문을 벗어났습니다.
네. 정확한 이승기의 택배 크로스가 올라왔는데 구스타보의 머리가 이 헤더는 크로스바를 강타했고요. 자, 두 번째 크로스 쿠니모토의 헤더는 빗나갑니다. 측면 연결 안태현 빠르게 치고 올라갑니다. 하지만 마지막 터치가 좀 길었군요. 자, 왼쪽으로 빠져있는 구스타보가 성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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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공을 살려냈습니다.
아, 살아있어요.
쿠니모토 쪽으로 연결이 되면서 두 명이 동시에 뛰는데요.
쿠니모토, 쿠니모토,
쿠니모토 박스 안쪽에 밀고 들어가고 전북의 공격은 계속 이어집니다. 자, 빙글빙글 돌면서 크로스 시도. 자, 펀칭 멀리 가지 못하고 구스타보의 펀칭!
구스타보!
자, 지금은 박지민 맞고 굴절되면서 다행히 얼떨결에 슈퍼 세이브 하나 만들어졌네요.
박지민이 크로스를 길게 처리하지 못하고 이게 구스타보 발밑에 떨어졌는데 구스타보의 회심의 슈팅이 박지민을 지나치면서 안태현 선수의 발에 맞고 나온 것 같습니다.
네. 지금은 쿠니모토가 요리조리 왼발 크로스까지 펀칭이 길게 가지 못합니다. 여기에서 아 마지막에는 우주성의 발에 맞았군요.
아, 마지막에 우주성 선수가 추가골을 막아냈네요.
네. 쿠니모토 찔러주고 무릴로, 조규성 세 명의 선수가 공을 돌려봅니다. 그리고 이승기가 전방으로 깊게 들어갑니다만 박용우가 길게 걷어내고 뒤쪽에 신형민, 이승기가 오른쪽 측면 접어놓고 뒤쪽에 힐패스. 자, 연결되지 못한 공 심상민 자리를 잡고 자 주저앉으면서 공 뺏겼어요.
아, 살아있어요. 무릴로.
자, 지금은 박지민 선수가 또 하나의 엄청난 선방을 만들어냅니다. 박용우.
그만큼 이선에서의 전북 선수들이 굉장히 타이트하게 수비를 잘해주고 있네요.
네, 그대로 주심의 휘슬이 울리는군요. 오늘 경기 이렇게 마무리. 전북현대 이십삼 라운드 경기에서 상주 원정 경기 일 대 영의 승리를 가져갑니다.